제가 방금 물을 한 컵 마시고 다시 와서 2부 강연을 지금 하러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2, 3일 후에 구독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1부에서 338 어깨동무 건너가기까지 제가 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어깨동무 건너가서 훅가시까지, 우리말로 180도 자리 바꾸기, 이 부분을 제가 또 카운터 쉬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대구의 큰 곡에 댄스학원, 리듬 댄스학원을 하고 계시는 장매수 원장님을 같이 게스트로 모셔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자, 이번 방금 건너가기에서 어깨동무에서 건너가기 훅가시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이번에는 건너가기 어깨동무를 했죠. 통합 리듬짝에서는 이게 나란히 이렇게 서는 거를 어깨동무라고 우리가 명칭을 만들었습니다. 어깨동무. 자, 여기서 어깨동무에서 건너가기 하고 이번에는 180도 자리 바꾸고, 180도 자리 바꾸며 일명 반옷가시, 네, 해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지금 제가 180도 건너가기는 스텝이 둘, 넷, 다섯, 여섯, 여섯이에요. 2, 4, 5, 6. 여자분은 워킹 스텝. 남자분은 3, 3박이 아니고 2인짝 스텝입니다. 하나, 셋을 뺀 2, 4, 5, 6발이에요.
삼삼박은 우리가 나란히 서서 이것을 주로 포인트를 잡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하자는 게 아니고 아까처럼 방금 생겼던 것처럼 훅가시 있죠. 훅가시. 4, 6, 2, 4, 5, 6, 2, 4, 5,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180도 건너가기. 이게 이 테크닉이, 이 스텝이 쉬운 동작이 아닙니다. 이 6이랑 카운터가 센터에 들어와야 돼요. 6이랑 카운터가. 하나, 둘, 셋, 넷, 6, 2, 4, 5, 6. 이게 들어와야 6이요. 그 다음에 2, 4, 5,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악을 켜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악을 켜고. 이번엔 슬로우 음악이요. 슬로우 음악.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왜 나를 사랑하나 내가 울고
북가시. 어깨 동무하고 180도 건너가기입니다. 어떤 분이 그분도 짝에 원로이신데요. 원로분이신데 리듬 짝에서 삼삼박이 때문에 리듬 짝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삼삼박 때문에 리듬 짝이 없어진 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리듬짝이란 그때 당시 춤이 있을 땐 저는 현직에서 그때는 이 자리입니다. 여기서 리듬짝을 보급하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또 저는 수도권에 있었기 때문에요. 흐름을. 그리고 댄스는 물론 지방도 잘하시고 잘하지만 수도권이 잘 돼야 수도권에 의해서 모든 게 움직이죠. 그때 당시에 리듬짝이 유행할 때는 리듬짝이라는 춤을 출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돼 있어야 돼요. 환경이. 그러나 리듬짝을 좋아하는 매니아들이 그때는 일부였어요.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리듬짝을 하는, 짝춤을 하는, 쉽게 말하자면 짝춤 하시는 마니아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 콜라텍이나 캬바레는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모험이었죠, 모험. 왜? 그 마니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분들을 상대로 장사를 한다는 것은, 사업을 한다는 것은 쉽게 말하자면 쉬운 일이 아니었었어요. 그 당시에요. 그런데 그래서 또 무슨 경우가 생기냐면 짝춤을 하는 사람을 상대로 영업을 하다 보면 그분들이 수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하는 숫자가 작다 보니까 음악이 좋고 분위기 좋고 이런 데로 자꾸 옮겨다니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쉽게 말하면 지금 말하면 1, 2, 3죠. 1, 2, 3. 지금도 있는데 1, 2, 3는. 1, 2, 3는 잔발. 그때 원투 잔발이죠. 원투 잔발이 유행했고 양조를 했었어요. 양조. 짝춤은 영등포 쪽에 런던 콜라텍이 있어요. 런던 콜라텍이요. 그리고 밤에는 뉴욕 캬바레인데, 그리고 동대문 쪽에는 동대문 콜라텍이 있었죠. 예를 들자면요. 그런 이제 업장이 문을 닫게 됐어요. 문을 닫으니까 쉽게 말하자면 리듬짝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놀 데가 없어졌다는 거죠. 놀이터가. 그리고 1, 2, 3도 예전에 짝춤을 하시는 분들, 마니아분들을 상대로 영업을 하다가 한 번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그래서 짝춤을 하는 사람들을 사실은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가서 놀지도 못했고요. 거기서는 하물며 1, 2, 3에서 잔발이 유행할 때도요. 저희들이 우리도 짝춤을 추다가 리듬짝을 하다가 리듬짝을 놀 만한 장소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때는 뭡니까? 1, 2, 3 가서 잔발로 바꿔서 놀았죠. 그리고 브루스가 나오면 저희들은 그때 당시에 중박이라고 해서 중박으로 떨어져서 서로 리듬을 타고 놀려고 그러면 그 1, 2, 3에서 그 부킹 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안고 놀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그만큼 리듬짝에 트라우마가 있는 거죠. 리듬짝 하시는 분을 싫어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리듬짝이 소멸했지, 수면을 가라앉았지, 삼삼박이 때문에 리듬짝이 없어졌다라는 말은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고요. 삼삼박은 지금 아까 보여준 삼삼박은 동적이죠. 동적이죠. 워킹 스텝이라는 거죠. 워킹. 리듬짝은 죽임박을 3, 4, 4, 5 죽임박을 하면은 이게는 동적이다 그러면은 삼삼박은 동적이다. 그리고 제가 하고자 하는 강의는 삼삼박은 워킹 스텝, 걷는 스텝이라는 거죠. 걷는 스텝. 예를 들자면 보십시오. 예를 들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6박자를 걸어요. 6박자를. 여자분 스텝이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걷는다는 거죠. 걷는 스텝이에요. 워킹 스텝. 워킹 스텝이에요. 여자분 스텝입니다. 여자분 리듬짝 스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삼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스텝을 강의를 하니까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렇게 했더니 이것은 사이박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거는 삼삼박이다. 자, 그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에 대해서 반대를 하기 위한 것인지 모르지만은 중요한 거는 저는 3, 3박 4, 2박을 하자는 게 아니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나 하나, 둘, 셋, 워킹 스텝이죠. 워킹 스텝. 같은 6박자지만 워킹 스텝은 유연성이 있다는 거죠. 유연성. 저는 그 얘기입니다. 짚고 넘고 짚고 걷는 것도 있지만 그냥 좌우로 중심 이동을 하는 거죠. 워킹. 이 스텝을 얘기하는 겁니다. 워킹 스텝. 6박자. 이 스텝이 유연성이 있어요. 동적일 때. 동적인 춤이고 유연하다는 거죠. 어떤 끊어진 게 아니라 계속 연결이 된다는 거죠. 연결. 그러면 연결이 된다는 건 뭐냐면 춤이 유연하게 어떠한 베리에이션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연결 부분이 많아져요. 그래서 춤의 정적인 춤에서 동적으로 움직일 때 훨씬 릴렉스해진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저는 이거를 선호한 겁니다. 옆으로 나란히 서서 잠깐 나오십시오. 네. 네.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이 부분. 제가 얘기하는 건 3, 3박 이런 역계동무 이걸 포커스로 잡는 게 아니에요. 이걸 하자는 얘기 아닙니다. 반드시 이걸 알아야겠지만은 요거에 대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런 식도 있어요. 이런 뭐 쉽게 말하면 개발이라고 그러죠. 저는 이런 이 지금 개발을 포커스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이 개발은 레슨하지 않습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현장에 가시면 이 어깨동무 이런 지금 하는 이런 발을 사실 내가 그랬지 않습니까? 하기 힘들다. 사람이 많아서. 그렇지만 반드시 알아야 된다. 그 발을요. 왜 그러냐면 아까처럼 자, 예를 들어서요. 자, 이번에 시작. 기둥박입니다. 옆삼박, 옆삼박, 삼삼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지금 보여줬던 이 스텝.
지금 하는 이 스텝을 기둥박 또는 옆 삼삼박을 얘기를 하죠. 이 스텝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요 베리에이션은. 이 베리에이션은 반드시 알아야 돼요. 어깨동무 스텝을 안 쓰더라도 이 어깨동무 베리에이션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스텝을, 요 베리에이션은 사실 1, 2, 3나 뉴욕 캬바레나 가면 좁아서 이 현장에서는 사실 쓰기 어려운 스텝이에요. 그러나 이 스텝을 알아야만이 아까 말하는 옆삼삼박, 기둥박, 요걸 이해할 수 있어요. 거기에 스텝이 많이 있습니다. 베리에이션 이쁜 게. 예를 들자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지금 보여준 베리에이션이죠. 이때 여자분이 워킹 스텝을 합니다. 워킹. 워킹. 그래야 춤이 이 발이 유연해져요. 동적이고 유연성이 좋다는 거죠. 좋게 얘기하면 멋스럽다 이 얘기입니다. 끊김이 없이 자동적으로 연결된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요. 지금 여성분 스텝이 워킹 스텝이에요. 워킹. 찍는 스텝이 아니고 워킹 스텝을 했고, 또 제가 여자분과 같이 여자분이 리듬짝 스텝으로 훅가시를 해보겠습니다. 180도 건너가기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찍는 발이죠. 하나, 둘, 셋, 6, 하나, 둘, 셋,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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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죠. 물론 이것도 이뻐요.
리듬짝 발로 훅가시 하는 거죠. 그러나 또 최선책이 있다 그러면 워킹 스텝이죠. 워킹 스텝은 중요한 게 뭐냐면 유연하다는 거죠. 유연. 예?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하고 해서 이왕이면 다공지마라고 이 스텝도 쓰지만 여자분이 리듬짝 발로 같이 건너가기 훅가시 해도 되지만 아까처럼 여자분이 예를 들어서요. 여자분 워킹합니다. 저는 리듬짝 발을 스텝을 해요. 그리고 여성분만 워킹 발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렇게 두 가지를 워킹 스텝, 여자분 찍는 스텝 두 가지를 음악 틀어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워킹입니다. 워킹. 워킹. 시작. 하나, 둘, 셋.
지루하게 예뻐졌지. 춤추시나지 소풍이 울리면서 사랑 노래 불렀었지.
한 번 더요. 한 번 더. 이번에는 찍는 발입니다. 찍는 발. 하나, 둘, 셋. 자, 워킹과 찍는 발 훅가시를 두 개를 보여줬습니다. 마니아 여러분께서는 또 구독자 여러분 두 가지 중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남자분은 똑같아요. 리듬짝발을 합니다. 남자분은 리듬짝발을 하지만 여자분은 워킹 스텝을 해도 되고 리듬짝발을 해도 돼요. 스텝을 서로 똑같이. 그러나 호불호가 있겠지만 리듬짝 팔로 같이 도는 거와 워킹 스텝으로 도는 것은 확연하게 리듬이 다르죠. 워킹 스텝은 더 유연하고 동적이고 베리에이션이 무한정하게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워킹 스텝입니다. 3-3박의 포커스는 워킹 스텝을 하자는 겁니다. 저는요. 이렇게 서서 어깨동무를 같이 해서 개발을 한다든가, 이게 저는 주 포커스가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기둥박, 옆 3-3박이죠. 건너가는 방법 더 자세하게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현쌤이었습니다.